먼저 프레그런스 맡고 계셔야 돼요. Fragrance에서는 이 커피가 자라온 환경. 15분이지만 5분 안에 맡는 연습으로 해보세요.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 않고 내가 잘 모르겠는 거를 다른 사람이 맡고 있을 때는 뒤에 줄을 서셔서 기다리신다. 이 외에도 향수나 섬유유연제, 젤 같은 것도 너무 향기 진한 거는 쓰시면 안 되고 감기가 걸리시면 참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컨디션 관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까지 오는 게 양파 향이 엄청 진하게 나네요. 벨리 stone fruit의 향, tea rose와 coffee blossom의 꽃향기, 시원한 green apple 향도 나고 포도 향이 또 많이 나네요. 라벤더 꽃, 라벤더 향도 나고 아카시아, honeydew. 지금 이 방에 확 퍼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triangulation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fragrance에서 맞추셔야 돼요. 그게 제일 쉬워요. 모르겠어서 이제 물 붓고 slurping하고 이러면 점점 점점 네, 미궁으로 빠져서 너무 헷갈려요.
미궁으로 빠지는
왜냐면 물 부으면 또 다 달달해지고 slurping하면 또 다 맛있고, 제가 엄청 unique하게 여기에 진짜 결점을 심어 놓거나 아니면 진짜 엄청난 하이엔드의 특수한 processing을 심어 놓거나 이러면 알겠지만 그렇게는 시험을 보지 않죠. 다 비슷한 애들끼리 놔둬요. Washed는 washed끼리, natural은 natural끼리, 꽃향기는 꽃향기끼리, apricot은 apricot끼리. 그래서 하면 할수록 어려워요. 이 코는 가장 피로도가 높은 신체 기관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맡으면 맡을수록 피곤해져. 그러면 피곤해지면 제대로 못 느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바퀴만 돌고 물을 좀 부어볼게요. 다 적셔지게 빠르게, 넘치지 않게 가득. 자, 다 부으셨으면 남은 물은 rinsing cup에 부어주세요. 향 맡으세요, 아로마. 요렇게 부으셔야 돼요. 가득.
아, 네.
조금 더. 오케이.
옆에 컵에 안 들어가게 조심. Rinsing. Rinsing 할 때도 옆에 컵 안 닿게 조심하시고, 이렇게 닦으셨으면 다시 한번 앞에서 뒤로 세 번 하면서 향을 깨면서 맡으세요. 맡으시면서 스푼 뒷면에 향, breaking, crust 향 맡으시면 바로 rinsing. 떨어지면 큰일 나요, 옆에 컵에. 자, 다시 한번 breaking, 앞에서 뒤로 세 번, 하나, 둘, 셋. 스푼 뒷면 crust 바로 거기서 하세요. 자, 다른 데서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바로 rinsing. Rinsing, rinsing 하시고, rinsing하고 이번에는 스푼 두 개를 드시고 바로 해요. Cupping bowl 앞쪽으로 좀 하셔서 스푼을 겹치셔서 이렇게 위에 떠있는 부유물들만 조심스럽게 걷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위에 떠있는 거를 이렇게 겹치세요. 스푼을. 이게 벌리면 다 가운데로 빠지겠죠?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따라오게끔 해서 뭉쳐지면 이 거품만 걷어내는 거예요. 거품만. 이 커피 액을 버리시면 안 되고, 그리고 한두 번에 끝낼 수 있게 하세요. 한두 번에. 커피가 식지 않게끔. 그리고 이 부유물은 rinsing cup에 부으시면 rinsing cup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반드시 빈 cupping bowl에 조심스럽게 부어주시고, 또 하나 팁은 이렇게 잘잘하게 조금 조금 있는 거는 스푼의 뒷면으로 쓱 밀어주고 rinsing 쓱 해서 깨끗하게, 여기도 잘잘한 거품 쓱 해서 한번 해보죠. 자, 스푼을 겹치셔서 마찬가지로 옆에 컵이 절대 오염되지 않도록 조금 빠르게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일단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 skimming 한 다음에 잘잘한 거는 버려주시면 돼요.
네.
오케이. 자, 지금 이게 다 끝났을 때 시간이 약 8에서 10분. 물론 이거는 지금 3개밖에 안 되니까 훨씬 빨라져야 돼요. <laughs> 그죠? 혼자서 30개를 했을 때 8에서 10분 정도고, 그때의 온도가 약 71도이기 때문에 그때 slurping이 가능해요. 근데 만약에 선생님 다 했더니 저 5분밖에 안 됐어요. 그러면 그때는 slurping 하기엔 좀 뜨겁죠. 그럼 그때 뭐 하고 계셔야 되냐? 아로마를 맡고 계시면 다시 한번 아로마를 걷어냈다고 해서 아로마가 안 나지 않거든요. 자, 이제 우리가 즐겨 마셔야 되는 커피들이거든요. 이게 이제 5세대의 커피들이어서 이 커피들을 한번 잘 flavor도 느껴보면서 triangulation의 정답도 찾아보실게요.
네.
아, 나 진짜 들고 먹고 싶다 이런 거 있어요? 근데 그래도 다행히 다 맛있다고 생각하시네요. 이거 완전 파인애플이에요. 이제 삼켜봐도 돼요. 이제 그만 뱉으시고 이제 정답 다 알려드렸으니까 삼키면서 느껴볼게요. 아, 나 도저히 안 느껴져 파인애플. 그럼 삼키면서 느껴보시고, 얘는 라벤더 꽃 절대 안 느껴져. 삼키면서 한번 느껴보세요. 요 세트 쪽은 예가체프, 요 세트 시다마예요. 다 natural이에요. 에티오피아 시다마 다싸야, 다싸야, 다싸야 플러스 몬타샤. 요쪽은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빌로야, 빌로야, 꽃게 honey. 양파잼에 꽃의 터치가 조금 더 있는 게 꽃게 honey. 그래서 한 2주 후쯤에 제가 이 커피를 다시 사용을 하면 그때 조금 더 맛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두 개가 열대과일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거 플러스 라벤더 꽃도 느껴보세요.
음.
라벤더 계열도 많아요. raisin하고 그러니까 보라색 포도, 청포도 말고 무게감 있는 건포도. 에서 이렇게 침을 삼키면 계속 달달한 거 있잖아요. 그게 양파 습뿐만 아니라 뭔가 포도즙 같은 약간 말린 과일실의 느낌도 많이 나요. 자두라던가 plum이라던가. 그래서 우리가 막 과일 껍질을 쪽쪽 빨아먹어 본 적이 거의 없겠지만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이 즙의 느낌이 뭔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juicy, bright, 또 lively, 그리고 complexity, 요런 cup note들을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Triangulation 어렵죠?
네.
어렵죠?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최소 2세트 이렇게 연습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고, 지금 라인업 보시면 알겠지만 natural은 natural끼리, 예가체프는 예가체프끼리, 시다마는 시다마끼리 최대한 어렵게, 여기 없지만 중미 커피는 중미 커피끼리, 과테말라, 과테말라, 과테말라 해도 돼요. 근데 다른 과테말라, 과테말라 안티구아, 과테말라 안티구아, 과테말라 키체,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난이도 높여서 연습해 보시고, 여기서는 지금 다 드셔보시고 고쳐서 상우님은 맞추셨는데, 이거는 사실은 연습이 좀 되신다라고 하면 프레그런스에서 맞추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오늘은 가볍게 2세트만 했는데 지금 제가 나눠드린 건 Q-Grader 시험지거든요. 6세트잖아요.
네.
그죠?
프레그런스에서 못 맞추면 거의 시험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다행스럽게도 우리 SCA에서는 4세트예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2세트가 더 있어요. 6개를 더 먹어봐야 돼. 마찬가지로 좀 힘들겠죠. 6세트만큼은 아니어도 이거의 2배 정도. 그리고 속도는 지금보다 훨씬 빨라져야 돼요. 그래서 집에서 브레이킹 하는 거, skimming 하는 거, slurping 하는 거 다 연습 하셔야 돼요. 그거를 시간을 따로 내서 하시려면 절대 시간이 안 나요.
네.
그래서 그냥 밥 먹다가도 물로 slurping 하시고, 밥 먹고 나서 cupping 하시고, 그냥 생활 속에서 연습을 좀 하시고, Triangle Test는 좀 시간 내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 오늘 어려워요. 가장 어려운 이 sensory 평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거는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하시다. 오케이.
이걸 그 안에 있는 거를 찾는다라는 느낌인 걸까요?
아니요, 느껴져야 돼요. 바로.
느껴져요.
네, 바로 느껴. 라벤더, 라벤더, 파인애플. 파인애플 틀렸네. 이렇게 느껴지셔야 되고, 이제 굳이 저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호흡을 맞추느라고 마지막까지 차이를 찾아가서 3기가 더 높네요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가장 정확한 거는 향으로 인지를 하셔서 차이를 딱 아셔야 돼요. 그래서 뭐 어니언, 어니언, 뭐 허니, 아카시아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fragrance에서 다 찾아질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고, 뒤에는 그럼 굳이 이렇게 아로마를 왜 하냐 하면 확인만 하는 거예요. 확인 작업. 나는 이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역시 아로마 맡으니까 또 얘네. 아, slurping 하니까 얘네. 이렇게 돼야지. 아, 얘인가? 아, 얘인가? 이렇게 되시면 연습이 아직 안 된 거예요. 그래서 fragrance에서 그냥 답을 찾으셔야 돼요. 찾고 확인이에요. 여러분 집에서 연습하실 때 fragrance에서 찾으세요. 반드시. 선생님 근데 6개는 괜찮았는데 한 8개부터는 냄새가 안 나요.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내 산냄새 맡으시거나 아니면 나갔다가 집에서도 밖에 다른 냄새 맡고 다시 오셔서 하시더라도 fragrance에서 찾으세요. 그리고 fragrance 시간은 15분 이내예요. 몇 개, 100개가 있어도. 그러니까 6개로 연습하는 그 속도로 계속 하시면 안 되고, 6개밖에 안 하더라도 나는 100개를 하고 있어 하는 속도로 빠르게 계속 보셔야 돼요. 그것도 하나의 팁.